안녕하세요 여러분. 습관 챌린지 삼십팔 일차입니다. 실적을 발표할 때 언급되는 컨센서스. 컨센서스는 영어로 동의라는 말이에요. 네, 그래서 실적을 발표할 때 이 동의, 사람들이 예상 영업 이익, 어, 이익 수준, 예상 수준 이거를 어떻게 애널리스트들이 어, 예측하는지 그걸 말하는 것입니다. 첫 번째, 실적은 어, 기업이 목표를 하는 거죠. 어느 정도 실적을 내는 거. 그래서 네 번 정도 실적 시즌에 있을 때, 있을 때 이런 컨센서스가 중요하게 작용을 합니다. 컨센서스는 마찬, 말씀한 대로 동의라는 말로 시장 참가자들이 예측을 하는 수준을 말합니다. 애널리스트는 컨센서스 예상치에 가장 높은 것과 낮은 것을 딱 뺀 다음에 그것을 평균으로 내는데 그것이 시장에서 예상하는 예상 영업이익입니다. 그래서 점검을 할 때 이 컨센서스는 어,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기 때문에 실적 시즌에서 꼭 꼭 꼭 체크를 해야 할 요소입니다. 네, 오늘은 어, 컨센서스에 대한 이야기를 하였습니다. 그래서 매 분기가, 분기마다 발표되는 이 실적을 잘 점검한 다음에 투자 여부를 결정하면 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